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Happy happy 오늘도 happy happy 새날을 주심 감사해. 새해에는 키가 쑥쑥 믿음도 쑥쑥. Happy happy 오늘도 happy happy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새해. 말씀 보고 기도하는 나는 나는 주의 어린이. Happy happy 오늘도 happy happy 새날을 주심 감사해. 새해에는 키가 쑥쑥 믿음도 쑥쑥. Happy happy 오늘도 해피 해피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새해 말씀 보고 기도하는 나는 나는 주의 어린이.
내 안에 새 마음을 만들어주세요. 주님께 귀한 마음, 사랑할 수 있는 마음, 영원 사랑하는 마음, 주님을 닮은 마음, 새 마음을 내 안에 만들어 주세요. 새로운 내 맘 세상 바꾸도록 날 도와주세요. 지금 내 모습보다 주님 더욱 닮도록 날 도와주세요. 내 안에 새 마음을 만들어주세요. 생각과 말과 행동 모두 주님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주님의 마음 닮은 새 맘을 내 안에 만들어 주세요. 새로운 내 맘 세상 바꾸도록 날 도와주세요. 지금 내 모습보다 주님 더욱 닮도록 날 도와주세요. 새로운 내 맘 세상 바꾸도록 날 도와주세요. 어, 지금 내 모습보다 주님 더욱 닮도록 날 도와주세요.
사랑을 드려요, 소망을 드려요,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믿음의 예배를, 감사의 찬양을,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사랑을 드려요, 소망을 드려요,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믿음의 예배를, 감사의 찬양을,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사랑을 드려요, 소망을 드려요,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믿음의 예배를, 감사의 찬양을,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한목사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과 함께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많이 춥죠? 그래도 지금 춥더라도 전부 이불 밖에 나와서 우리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려요. 옛날, 아주 먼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야야, 똑바로 안 해? 이것들이 채찍질 안 하면 놀려고만 한단 말이야. 억울해? 억울해? 억울하면 너네 하나님한테 외쳐봐. 구해달라고. <laughs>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 제발 살려주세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였었고 제발 살려달라고 기도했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하였어요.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힘들게 생활하고 있을 때 어느 날 하나님은 모세 할아버지를 이집트에 보내주셨어요. 따라해 볼까요? 모세! 다시 모세! 그렇게 모세 할아버지는 이집트의 왕 파라오에게 가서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풀어주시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께 제사하며 살겠습니다. 물론 이집트의 왕 파라오는 안 돼! 하면서 거절하였지만 하나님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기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를 떠나게 되었어요. 아, 이제 살았다. 이제 우리는 자유다. 더 이상 이집트에서 힘든 일 안 해도 돼. 모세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뻐하면서 이집트를 떠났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백 년 동안 시키는 일만 하다 보니까 작은 어려움에도 스스로 헤쳐나가지 못했어요. 모세 할아버지 배고파요. 모세 할아버지 목말라요. 모세 할아버지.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 할아버지를 원망했어요. 그러다가 이집트의 군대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쫓아왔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 할아버지를 혼내려고 다가갔어요. 이게 다 모세 때문이야. 이게 다 모세 할아버지 때문이야. 어떻게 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생떼 쓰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혼내기보다는 참았어요. 그래, 사백 년 동안 너희들이 노예 생활하다 보니까 아직 어떻게 살아야 될지는 모르는구나 라며 하나님께서는 참고 참고 또 참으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떼는 끝이 없었고 배고프다고 생떼, 목마르다고 생떼, 무섭다고 생떼, 어둡다고 생떼, 생떼, 생떼만 썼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약속의 땅으로 데리고 가기 위해서 끝까지 참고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각 지파마다 한 명씩 정탐꾼을 보내게 됩니다. 모세야, 너는 각 지파마다 한 사람씩 선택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미리 보고 오너라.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 열두 부족에서 한 명씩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가나안 땅에 몰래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지켜보았는데, 이런 가나안 사람들의 키는 우뚝 컸었고 등치도 되게 산만했었고 또한 그 땅에 나는 모든 과실과 포도부터 해서 모든 먹거리는 엄청 크고 달고 또한 좋았어요. 하지만 가나안 땅에 보냈던 정탐꾼들은 가나안 사람들이 무서웠어요. 아니, 저 사람은 나보다 키도 커. 저 사람은 나보다 등치도 커. 근데 내가 어떻게 저 사람들을 몰아내고 내가 약속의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겁을 먹고 다시 돌아왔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야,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했는데 그 땅에 들어가면 안 돼. 그 땅의 사람들 우리보다 키도 두 뼘이나 더 크고 우리보다 근육도 많고 우리보다 싸움도 더 잘하고 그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이야. 자, 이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웅성거리면서 겁먹기 시작했어요. 아, 어떡해. 나는 진짜 이집트에서 노예살이해서 자유를 찾아왔지만 가나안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 아니, 저 사람들은 우리보다 등치도 큰데, 아니, 저 사람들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웅성거리면서 겁을 먹다 보니까 이제 또 모세 할아버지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차라리 우리를 내버려뒀으면 우리가 이집트에서 노예살이를 하더라도 살아가기는 했겠는데 왜 우리를 데리고 왔어요? 이게 다 모세 할아버지 때문이야. 이게 다 모세 때문이야 라면서 또 모세 할아버지를 혼내려고 다가갔어요. 하지만 정탐꾼 열두 명 중에서는 유일하게 두 명은 겁을 먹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붙들었어요. 아니야 얘들아, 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야? 이집트의 왕 파라오에부터 우리를 구원하셨어. 또한 홍해를 가르고 우리를 인도하셨어. 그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데 왜 저 가나안 사람들을 무서워해? 저 사람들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안 돼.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계셔. 라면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겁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자, 그러던 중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얘들아, 이제 나도 지겹다. 너희들 언제까지 내가 참아야 되겠니? 나는 더 이상 너희처럼 믿음이 없고 겁만 먹는 사람들을 나의 백성, 나의 나라로 세우지 않겠어. 자, 너희들 중 겁먹지 않은 여호수아와 갈렙 빼고는 모두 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갈 거야. 그리고 지금부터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받을 줄 알아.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 어땠는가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때로는 하나님 원망하고 싫어 싫어 그러면서 하나님을 멀리할 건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믿고 다시 언젠가는 우리를 회복시킬 거야 라는 그 믿음으로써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 명학의 어린이들이 됩시다. 이 시간 목사님 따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리고 또한 약속 따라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갈렙과 여호수아 아저씨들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는 명학의 어린이들이 되게 해 주세요. 다음 주에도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